안녕하세요. 시각장애인 금희입니다. 오늘은요, 저와 같이 앞이 전혀 보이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조금 까다로운 요리를 해보려고 해요. 잔치국수를 할 건데 이게 왜 까다롭냐면요, 가스불을 두 군데를 사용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많이 위험해요, 사실. 그래서 혼자 요리할 때는 쉽지 않은 요리지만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양념장에 들어갈 재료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오늘 저만의 방법대로 할 건데요. 먼저 저는 양념장에 당근을 조금 넣어 볼 거예요. 오독오독 씹히게. 당근을 조금 잘자라게 썰어서 양념장에 넣을게요. 다음에는 양파도 조금 잘자랗게 다져 볼게요. 다음에는 파를 쓸 건데요. 파는요, 어, 한 요 정도는 양념장에 잘자라게 썰어서 넣고 나머지는 이제 육수에 들어갈 거라서요. 요 파를 이렇게 좀 갈라가지고 썰어서 양념장에 넣을게요. 청양고추도 넣어볼게요. 청양고추는 이렇게 반을 좀 갈라가지고 그 다음에 또 갈라가지고 조금 청양고추도 잘자랗게 해서 넣, 썰어서 넣어볼게요. 이렇게 갈르고 됐다. 자, 저는 청양고추 그 넣을 때 씨를 안 빼거든요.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씨를 빼는데 저는 그 씨가 좋아요. 그리고 청양고추 안에 비타민 C가 그 씨에 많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그냥 떨어지는 씨 말고는 다 넣어요. 자, 양념장에 들어갈 재료는 다 넣었고요. 여기에 이제 설탕 조금만 넣을게요. 너무 많이 넣으면 다니까 이 정도만 됐어요. 자, 제가 진간장 다섯 스푼에다가 아까 썰어 놓은 야채하고 설탕 약간 넣어가지고 요렇게 해놨어요. 요렇게 됐고요. 참기름은 나중에 이따가 넣을게요. 그리고 이제 육수에 들어갈 파를 썰게요. 파는 그냥 이거는 그냥 듬성듬성 요렇게 썰어가지고 넣을게요.
계란 두 알을 풀어 놓을게요. 자, 슉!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자, 어, 이제 제가 어, 표고버섯하고 멸치하고 다시마 넣고 육수를 만들어 놨는데 그게 지금 끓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여기 앞에 국수 끓일 그 냄비도 지금 이제 올려놔서 이것도 되게 뜨거워요. 지금 냄비가 두 개라서 저는요, 머리가 지금 막 바짝바짝 곤두서고 있거든요. 여기 위치를 확인한 다음에 여기다가 밑간 그 액젓 한 스푼하고 진간장 한 스푼 요거를 자, 넣을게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아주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많아서 오늘 이게 쉬운 요리가 아니네요. 잔치국수가 정말 제가 엄두를 못 내는 요리라서 그러겠지만 그래도 자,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파도 아까 썰어 놓은 거 자, 넣고, 자, 그리고 아이고, 자, 그 다음에 계란, 계란 넣을게요. 육수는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만 하면 돼요. 자, 계란도 살살 넣고 젓지 않고 요렇게만 넣어서 자, 끓여줄게요. 자, 국수를 넣어야 돼요. 국수 넣는 것도 조심해서 자, 그래서 제가 조금 약간 넓은 냄비로 했어요. 이거 되게 위험하니까 이렇게 해서 달라붙지 않게 잘 젓고 이렇게 해서 국수는 제가 색깔을 못 보기 때문에 이따가 건져서 맛을 봐야 돼요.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아, 국수가 익었어요. 제가 한 가닥 건져서 먹어봤는데 익었거든요. 어우, 오늘 불을 막 사용하니까 너무 무서워요. 요거를 이렇게 하고 제가 가져가 볼게요. 찬물을 제가 미리 틀어놨어요. 어짜, 어짜짜짜짜. 자, 자, 자. 여기가 위치를 잘 확인하고 여기다가 이제 부어가지고 차운 물에다가 이제 국수를 이렇게 빠락빠락 해서 넣을게요. 어우, 손 시려워요. 자, 국수 담았고요. 예, 이제 불 끄고요. 자, 이 계란 장국을 여기다가 이제 부어가지고 양념장 올리면 돼요. 자, 그래서 국수를 조금. 자, 국수 담아놨고요. 제가 아까 깜빡 잊고 마늘 다진 거랑 고춧가루를 아까 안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마늘 다진 거 넣고 고춧가루 좀 넣고, 그 다음에 어, 이 잔치국수가요, 생각보다 어렵네요. 정말. 저는 약간 만만히 봤거든요. 근데 그게 전혀 아니었어요. 참기름 살짝 넣고, 자, 이렇게 해서, 아, 또 잊어먹었네. 아, 오늘 정말 후추도 이렇게 좀 넣고, 이렇게 해서, 자, 국수가 지금 육수는 부어놨고요. 요거 이렇게 잘 저은 다음에 짤 수가 있으니까 먹어, 먹어보고 양념장을 조금 더 넣어도 되고, 요렇게 해가지고 어딨냐, 여기다가 얹어 볼게요. 이렇게 얹고 육수 간을 봤는데 슴슴하더라고요. 요렇게 얹고, 요 양념장 진짜 맛있어요. 제가 맛보니까 아까 이렇게 해놓고, 자, 그 다음에 김가루 들어가야죠. 김가루 솔솔 뿌리고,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잔치국수를 해봤는데요. 아, 정말 힘들었습니다. <laughs> 자, 한번 제가 잘 저어서, 오, 양이 많은데요? 야, 자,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먹어보고 양념장 조금 싱거우면 더 넣으면 되니까요. 일단은 국물부터. 음, 간은 딱 맞는데요, 지금 현재. 야, 자, 먹어보겠습니다. 어떤 맛인가? 아, 내 손으로 잔치국수를 다 하게 될 줄은 <laughs> 정말 몰랐어요. 자, 음, 음, 양념장을 조금 더 넣을게요. 음, 음, 역시 간이 맞아야 돼. 양념장을 더 넣으니까 더 맛있네. 와, 음.
야, 내가 만들어서 그런가 정성스럽게. 그래서 그런가 봐. 더 맛있어요. 오늘 제가 진짜 고생 많이 했잖아요. 불도 양쪽으로 두 개 쓰고, 그리고 막 양념장 만드는 것도 막 버벅거리고 했는데 보람이 있어요. <laughs> 이렇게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요리를 한다는 게 너무 어렵지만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다는 게 저는 너무 기쁘고 감사하답니다. 오늘도 이렇게 잔치국수 만드는 거 저 그래도 성공했습니다. <laughs> 다음 시간에도 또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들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